안녕하세요. 캐나다에 사는 용접사 김재환입니다. 오늘은 Heavy Equipment Operator, 중장비 기사에 관한 내용을 보고 있고요. 지금 5부를 하고 있는데 원래 1, 2부에서 끝날 줄 알았어요. <laughs> 근데 이제 조금 이제 중요한 내용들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또 덧붙이고 덧붙이다 보니까 5부까지 찍게끔 되었고, 그리고 이제 Heavy Equipment Operator 같은 경우에는 construction 쪽, general labor 쪽, 그리고 운송 쪽, 트럭 드라이버 이쪽도 같이 보시는 게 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곁다리로 CWB 용접 자격증도 가지고 있으면 좋고요. 그리고 정비 쪽도 관련이 좀 있고요. 정비를 할 줄 알면서 equipment operator를 할 줄 안다. 이러면 advantage가 있죠. 뭐 트럭 드라이버를 할 줄 알면서 그 트럭 운전 자격증도 가지고 있으면서 내가 다른 장비도 몰 수 있다. 이러면은 또 도움이 되고요. 이제 그렇게 보셔야지 좋습니다. Labor로 들어갔다가 이제 관련 자격증 하나씩 따면서 이제 equipment operator로 넘어가시고, 그리고 이제 트럭도 겸사겸사해서 뭐 같이 배우시고, 뭐 그러면서 CWB 자격증도 좀 따시고, 그 이제 중장비 하는 업체에서 이제 용접, 뭐 트럭 하는 업체에서 용접 필요하기도 하거든요. 그 이제 그거 CWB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도움이 됩니다. First aid 응급치료, 이제 그것도 도움이 되고요. 이제 그렇게 종합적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지금 제가 들어와 있는 데는 이제 Building Trade of Alberta거든요. 알바타에 있는 Building Trades Association인데, 이거는 journeyman이네. Union들의 연합이에요. Union들의 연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Know Your Trade Union Local BTA Members 라고 되어 있죠. Camp work라고 해서 이제 캠프에서 일을 하는데, 이 설명만 봤을 때는 이제 helper도 있고 labor도 있고 해가지고, 그러면은 이 union도 labor를 general labor인 거죠. Helper도 그렇고 뽑나 해가지고 봤는데, 근데 이쪽 union은 camp job이 있으면 캠프 숙소에 요리사들과 그와 연관된 일꾼들, 주로 담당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안에 이제 이 사이트에 들어갔다가 한참 내용 보고 그리고 그냥 나왔어요. <laughs> 예, 지금 5부를 다시 찍고 있습니다. 예, 관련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내용과 직접적인 관련이 조금 이제 없더라고요. 차라리 carpenter가 그 construction 쪽이랑 좀 관련이 있으니까 좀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데 carpenter 같은 경우에는 carpenter 들어가면 이제 carpenter랑 그리고 scaffolder가 연관이 되어 있어요. 그 외에는 apprentice가 연관이 있습니다. 그 이제 apprentice로 carpenter라든지 scaffolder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인 거죠. General labor는 그 이제 따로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요 밑에 labor이라고 나옵니다. Labor. 이제 알버타예요. 알버타의 labor 같은 경우에 이제 이쪽 union이 있고 그리고 그 외에도 이제 뭐 다양한 직업들이 있죠. Refrigeration air conditioning mechanic도 있고요. 그리고 Teamster가 있습니다. Teamster는 뭐냐? 이 Teamster는 Truck driver union인 것입니다. 그 온타리오에도 있고 뭐 에드먼튼에도 있고 뭐 사스카툰에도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welder도 있고요. 그리고 예. 아무튼 여기에서 이제 뭐 이것저것 찾을 수가 있는데 이거 제가 찾아놓은 내용으로 넘어갈게요. 이거는 아니고 이 그 Building Trade 이 사이트에서 이걸 찾은 거예요. Labor 쪽에서 들어간 건데 Local 92 Labor Union이에요. 그리고 이제 에드먼튼이라고 되어 있죠. 지금 제가 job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 이제 job을 어떻게 잡는지 job available 있고 뭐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밑에 이렇게 쭈루룩 나옵니다. 그 Prairie 정확히 발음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 agreement에 따라서 뭐 21.3불부터 시작을 하는 모양이에요. LOA 같은 경우엔 이제 숙소 예, 숙소로 이제 56불씩 나온다라는 거예요. 조금 이제 적네요. 관련된 이거 노란색으로 쳐 있는 거 이거 CSTS랑 OSSA fall protection이랑 이 자격증이거든요. 이거 하나하나가 안전 관련 자격증이랑 그리고 이제 그 뭐냐, 이거는 한국말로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이제 이거를 타고 위에 올라가는 게 있거든요. Aerial work platform이라고. 지게차는 아닌데 고 뭐였던 것 같은데. 아, 제가 잠깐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제가 지금 마우스가 지금 배터리가 다 돼가지고 컴퓨터에 붙어있는 마우스로 하다 보니까 이걸 이렇게 클릭을 해가지고 좀 보여드리기가 조금 이제 쉽지가 않습니다. 고소차인가? 이런 거예요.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예, 이 기계를 써가지고 높은 곳에 이제 올라가서 이제 그쪽에서 작업을 하는 거죠. 저도 이 자격증을 땄어요. 가끔씩 이제 필요할 때가 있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이 union에서 당장 일할 수 있는 건 아니더라도 그래도 관련된 내용들을 보면서 아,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그리고 무슨 자격증이 필요하구나, 그리고 일이 어떻게 올라오는구나, 이런 것들을 조금 이제 파악을 하시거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job dispatch 앱팀이 Suncor랑 뭐 Jacobs, Shell, Scotford 이제 이쪽에서 사람을 뽑는다라는 이야기예요. 그 현장 쪽에 가시면 그 이제 confined space라고 boilermaker 같은 경우에는 보일러 내에 이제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바깥에서 이렇게 그 안에 몇 명이 들어갔는지 체크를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이제 여성분들도 많이 하거든요. Confined space 따고서는 confined space monitor라고 합니다. 사람이 직접 해요. 물론 기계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붙습니다. 아직까지는.
전부 다 전자동으로 넘어가진 않았어요. 이제 그냥 앉아가지고 몇 명 들어가고 이제 그 사람들이 주기적으로 이렇게 뭐 큰 문제 없는지 뭐 살아 있는지 이런 거 확인하는 거예요. 그래서 무슨 문제가 생기면 본인이 직접 응급처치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 이제 라디오로 그 응급처치 팀을 부르는 거예요. 그리고 fire watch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뭐 grinding을 하거나 용접일을 해서 뭐 불꽃이 튀기게 되면 이 불꽃을 바깥에서 보면서 이 불꽃이 뭐 바깥으로 튀기지 않는지를 검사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걸 fire watch라고 해요. 그 주변에 뭐 화재가 될 만한 물건이 없는지, 그리고 이제 보통 저희가 그 이제 위쪽에서 어디 이렇게 조금 이제 올라가 가지고 작업을 하거나 하면 그러면은 이제 불똥이 밑으로 떨어지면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바리케이트를 치거든요. 이게 다 꽁꽁 싸매고 일을 하는 거예요. 이제 바깥으로 못 나가게. 이제 안에서는 안전장비 다 착용하고 face shield도 착용하고 그러고 작업을 하죠. 작업을 하는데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뭐 지나다니던 다른 작업자가 맞으면 안 되니까 그거를 watch하는 거예요. 그 fire watch입니다. 한 18불에서 한 25불 정도를 받아요. 그 이제 진짜 좀 낮게 받았을 때가 18불이었고 한 25불? 한 그 정도 받는 것 같아요. 그 제가 만나봤었을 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bor Union에서 이거는 International Union of Operating Engineers라고 되어 있어요. 그 이제 Operating Engineer의 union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job을 들어갑니다. 제가 account 만들고 로그인 했어요. 이제 로그인을 해가지고 non-member에 예, 저는 이미 만든 거예요. 이거 account 만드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밑에 보면 post date가 있죠. 2019년 March 3월 5일. 두 명이 필요하고 employer는 어디이고 그리고 occupation은 어떤 직업을 필요로 하고 뭐 lead hand라든지 뭐 mechanic이라든지 helper도 있고요. Excavator도 있죠. 그리고 description이 있는데 이제 그 필요한 능력이에요. 그 이제 일에 관한 설명. 그 이제 crusher operator must have minimum 3 years experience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뭐 자세한 내용은 이 view를 누르시면은 이제 더 자세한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이제 excavator 같은 경우에도 이 1900 to 2500이 이 그 사이즈나 무게를 나타내는 숫자일 거예요. 그래가지고 excavator 같은 경우에 그 이제 굴삭기죠. 굴삭기도 조금 이제 소형이 있고 대형이 있고 이렇게 있을 거거든요. 그 이제 크레인도 약간 좀 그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그 좀 이제 무겁고 그 큰 거를 하게끔 되면 그러면은 더 많은 그 교육이 필요하고 그 신경도 더 많이 필요하고 이제 써야 되고 그리고 실력도 더 많이 필요한 거죠. 네, 보통 한 2, 3년은 선으로 하죠. 근데 뭐 가끔 가다 이렇게 1년의 경력을 필요를 하기도 하고요. 이건 shovel이에요. 그 이제 이쪽에 올라온 job들이 구하기가 쉬운 거는 아니지만 그 이렇게 quantity가 이렇게 7까지 올라가는 것들도 있고요. 그리고 계속 try를 하다 보면은 조금 이제 그 우연치 않게 그리고 안 될 줄 알았는데 얼떨결에 되기도 해요. 되기도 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내용들을 통해서 이 job에 관해서 조금 이제 내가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를 조금 이제 더 잘 알 수가 있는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떤 job이 어디에서 얼마큼 필요하고 이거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잠시만 볼게요. 그 이제 union에 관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 이제 에드먼튼인데 뭐 crane operator our members are 라고 되어 있고 뭐 crane operator도 있고요. Welder도 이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쪽에 지원을 해보려고 이걸 내용을 찾은 거예요. Mechanic도 또 있고요. 그리고 heavy equipment operator도 이 그 operator engineering, 그 엔지니어링이라고 써 있으니까는 engineering union 같은데, 근데 엔지니어링이 아니고 이쪽이 많은 거예요. <laughs> 오퍼레이터 쪽이에요. 오퍼레이터 쪽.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 이제 공사 현장 쪽. 여기 보시면 이 mining도 있고 transportation도 있잖아요. 그 이제 food beverage plant도 있고, 이쪽 union 통해서 일을 구하는 게 쉽지는 않은데 그래도 들어가면은 좋고, 그리고 계속 try를 하다 보면 일을 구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Teamster로 왔어요. Teamster의 에드몬튼이에요. 이것도 그 이제 알버타 중에 하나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아까 보여드렸던 이 trade BTA 그 building trade 이쪽 사이트에서 본 거거든요.
이제 haul 있죠. 그 airport security도 있고 Construction and Pipeline Division이 있고요. 그 이제 자, driver dispatched through the hall must have a minimum of class 3 driver's license. 그 이제 minimum이 클래스 3고요. 그리고 일반 그냥 일종 보통, 한국의 일종 보통이 클래스 5예요. 이쪽에서는. 그리고 클래스 1은 대형 트럭. 근데 클래스 1은 클래스 3를 포함을 합니다. 훨씬 더 어려운 거라서 그런 거예요. 그럼 이제 처음부터 그냥 클래스 1을 빨리 따는 게 훨씬 낫죠. 그래서 이제 however, for 그 클래스 1 drivers majority가 driving call이 되고 그 클래스 1이 좀 많이 필요하다. 그리고 all additional training certification are asset이에요. For non-member. 그러니까 티켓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죠. Example hoisting ticket, 뭐 forklift ticket 뭐 이런 거 가지고 있으면은 아무래도 더 좋은 겁니다. 그리고 CSTS 있어야 되고 그리고 Pipeline Construction Safety Training이라는 PCST도 필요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fair carrier list를 보시면 이제 General Freight도 있고요. 그리고 버스도 있고 armored car도 있네. 방탄차거든요. 방탄차. 예. 뭐 비행장에서 운송업이에요. 운송업 그 union이에요. 이 Teamster가. 그래서 말이 두 마리가 이렇게 그려져 있죠. 그래서 find work를 할 때 이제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관련된 내용들이 나오고 그리고 한번 클릭을 한번 해볼까요? Air 쪽인데 그 비행장 쪽이죠. 그 비행장에서도 이제 뭐 물건을 그 이제 짐을 이제 운반을 하고 뭐 차들 이렇게 막 돌아다니거든요.
예, 그 union을 통해서도 그리고 이제 그 처음부터 그 만약에 트럭 드라이버도 그렇고 오퍼레이터도 그렇고 그 이제 나중에 union에 가입을 할 생각을 하시면서 그리고 이제 나중에 어느 쪽으로 이제 진행을 해야 될지를 보시면서 가시는 게 좋아요. 이제 오퍼레이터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그 이제 자신의 기계를 사서 subcontractor로 뛴다라든지 뭐 트럭 드라이버도 마찬가지고요. 그 이제 자신이 트럭을 이제 사서 뭐 개인 트럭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트럭을 임대를 놓는 경우도 있고요. 이제 그런 쪽도 이제 보시면서 그리고 이제 개인 그 노동자로서는 union 쪽에 들어가는 게 그 일반 기업들보다는 훨씬 더 대우가 좋습니다. 아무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중장비 그 기사에 관해서는 내용이 끝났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누군가에게 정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